종목 보기 어, 세 번째 어, 보겠습니다. 안랩 보겠습니다. 안랩. 안랩도 지금 보시면은 유월의 저점 라인보다 한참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죠. 내려온 상태에서 돌려 세우고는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 올라가지는 못했죠. 지금 시월의 저점에서 한참 횡보하다가 볼린저 밴드 하단과 육십일선을 지지를 받고 있는 그런 모양새. 그러니까 육십일선 이탈하지 않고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안 뚫고 내려간다고 하면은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음, 기관들은 음, 물량을 내려 내놓은 적이 별로 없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횡보를 하는데 개인들이 계속 매수를 했지만 지금 좀 올라가니까 지루한 종목이죠. 지루하니까는 조금 차익 실현해주는 그런 모양새에 외국인이 같이 매수에 가담해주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고, 이거는 음, 여기 고점을 아직 뚫지는 못했는데 오늘 어 좀 약간의 고점 그 부분 저항 라인까지 올라갔었죠. 그러니까 여기 칠만 이천 원 라인까지 여기를 돌파한다고 하면은 충분히 어 팔만 천 원까지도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유니퀘스트 한번 보겠습니다. 유니퀘스트도 보시면 어, 거래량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은데 어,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유월에 저점 라인 잡고 시월 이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음, 여기 어, 하고 올렸고 여기서 어, 좀 지지를 받다가 이탈을 했죠. 그리고 저항을 받고 저항받고 아, 돌파해주고 그 다음에는 내려오지는 않는 그런 모양새를 쭉 옆에 하다가 이번에 시장 안 좋으면서 잠깐 이탈했다가 올리는 그런 모양새. 자, 기관이 계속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외국인도 가담을 해주고 있는, 어, 개인들은 이 시점부터 이제 지루하게 가니까 올라오면은 매도하는 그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부터 구월 이십구일부터 현재까지 계속 오늘 가파르게 어, 매도, 그 물량을 다 외국인이 받은 그런 모양새를 보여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쌍끌이 매수. 그러니까 유니퀘스트도 어, 거래량은 별로 적지만 음, 계속 물량을 모아놨기 때문에 한 번쯤 튀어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콘텐츠 어, 허, 에스비에스 콘텐츠 허브 보겠습니다. 제가 이 시점에서 한번 봤던 것 같거든요. 이 시점, 이 시점에서 한번 봤는데, 아, 잠깐 눌림 졌는데 이제 육십일선을 어, 지지 라인 받으면서 지금 우상향 해주는 그런 이런 거래량 하나 둘, 여기서도 하나 둘 이렇게 그 장대 거래량 어, 음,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라. 여기 충분히 여, 이, 여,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 보, 보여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한번 탄력 잡으면 칠천이백 원까지 또 무난하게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아, 싶어진다 말씀드리겠다. 시장만 좀만 잘만 받쳐준다고 하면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하지 않는 조건 하에서는 아, 좀 우상향, 좀 시간이 가더라도 좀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종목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